네, 안녕하세요. 오렌지소녀입니다. 저 오늘은 프리파라 그, 그 뭐였더라? 프리티켓을 소개해볼 거예요. 제가 오늘은 그 소녀라임님인가? 이마트에 가서 프리티켓을 뽑으러 갔거든요. 게임하러. 근데 갔는데 음, 거기에서 제가 뽑은 건 일곱 번인데요. 근데 누구한테 줘가지고 그러고 나서 소녀라임님이랑 약속을 했어요. 이걸 꼭 올려달라고. 그래서 소녀라임님도 올려, 올릴 거예요. 그럼 소개를 해볼까요? 이건 왜 가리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얘는 이름은 없고 초점이 안 맞아요. 초점이 안 맞으나요? 아, 됐다. 잠깐만요. 얘가 신인 아이돌이라고 써있는데
죄송해요.
신인이 아니라 신참이네요. 아니, 신참 연습생. 네, 이거는 여기 읽어드릴게요. 세일러 헤어 액세서리.
통통이 아닌 것 같은데.
슈팅 스타 헤어 액세서리. 지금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에페소녀님이랑 에페소녀님 친구님이 우리 집에서 프로듀스인가 보고 있어요. 네, 이름은 그 누구지? 잠깐만요. 네, 잘 모르시겠대요. 이게 이름이 있었는데 미술학원 선생님이 알려주셨는데
나 이거 원래 이거 이거 봤는데 안다 이제.
근데 이거 그 이름을 잊어버렸네요.
원래 뻣뻣해. 아니 될 줄 알았는데 안 돼. 이게 왜?
얘도 똑같은 이름.
여기서 뭐?
잠깐만.
뻣뻣해가지고 이제 이마가 여기
얘는 신인 아이돌이고요.
어, 이거는 신인 아이돌. 신인 아이돌. 이건 세일러 러샤인 프린 미니 스커트.
아프지? 아니야, 내가 원래 이렇게 하고 막 숙이는 거 아니야.
되게 뭔가
그러니까 이게 안 되지. 이게 붙여야 이게 양말까지 잘 내려가잖아.
뭐뭐뭐뭐뭐 죄송해요. 이거는 하이비 스커트 서머 원피스. 이거 예쁘죠? 이거 원래 신발도 있었는데 제가 이 옷을 골랐네요.
내가 십 초 만에 이러고 있어요.
예뻐요. 이 옷 입혔고요, 아까.
아, 아, 십 초 세 알았지?
이거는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어. 아, 지금 너무.
미리 공지해드린 바와 같이 일 등부터 육십일 등까지 연습생은
포춘, 잠깐만요. 포춘, 포춘 파티 샤이니 네온 슈즈.
이렇게는 쉽지. 아깝다. 해봐. 이게 더 쉬워.
이게 뭔가 영어 한 개 써있는데 잘 모르겠네요.
이게 더 쉽지 않나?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여기는 팝콘 팡팡 탑스
<laughs> 이렇게 해서? 어.
프로듀서님들의 손으로 탄생하는 첫 번째
이렇게 안 돼.
핑크 리본 원피스.
유연성 좀 알려줘봐. 이거 왜 안 되나? 쭉.
얘는 아까 그 파란 신발이랑 세트인데
다리가 막 굽혀져. 빨리. 쭉.
포춘 피 파티 샤이니 네온 원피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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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해봐. 나는 아예 되지.
원피스?
이게 왜 안 돼?
아, 원피스 맞구나.
아, 불어!
네, 모르고 이걸 입혀버렸어요.
<clears throat>
육십이 등은 아주
고딕 똥 레이스 딸기 원피스.
어, 내가 왜 유연성이 내가 되게 좋았거든, 나도. 맨날 내가 짤짤하고 막 그래가지고 유연성이 정말 좋았거든. 근데 지금은 뻣뻣해졌어.
그리고 이거는 원래 아까 핑크색 보셨죠?
잘 안 하게 되는 거야.
그게 나라 거고 이건 미리 겁니다.
제외한 육십 등부터
하이비 스커트 서머
나 잡아줘.
투피스.
방출을 면한 연습생들입니다.
음, 라라의 첫 번째 신발이죠.
나 유연성 있다, 근데. 나 유연성 그거 구 점 몇.
육십 등
많이 나왔는데?
잠깐만요.
총 이만 구천이백십사 표를 가져간
트윙클 리본 샤이니 네온 슈즈.
어, 아, 잠깐만요.
아, 굉장히 아슬아슬했죠?
여기 또 있는데 여기 심찬 연습생이에요.
오십구 등입니다. 총 이만 구천칠백사 표의
일 등이 김세정 아니야?
응.
청춘뮤직 강시라 연습생
그리고 이거는
나는 이렇게 해야 돼.
레모네 이드
오십팔 등
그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반짝 반짝 드레스.
야, 이러면서 조금씩 늘리면서 안 쉬워.
삼백사십칠 표의
아, 잠깐만요.
심채연 연습생
여기도 읽어드릴게요.
근데 나도 어느 순간 뻣뻣해질 수
오십칠 등입니다.
신인 아이돌.
있어.
삼만 육백구 표의
그러니까 지금부터 유연성을 길러야 돼.
네, 다 소개했고요.
엠제이
아,
이 유연함은 좋아.
하긴 했는데 이거를 안 뜯었어요.
좋아. 편, 편해서. 이렇게 이제
할북이 없, 없는데 어, 오늘 이걸 많이 뽑아가지고
와, 아까보다 많이 된다. 승아! 승아!
오십구 등입니다.
아까보다 많이 돼, 봐봐.
오.
총 삼만 팔백오십팔 표의
나 아까 여기까지밖에 안 됐잖아. 지금 이거.
이렇게
베이스 함수연 연습생.
아까 그 정도였거든요.
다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나 아까 여기밖에 안 됐어.
지난주에 현장 투표 결과 일 등 김세정 연습생의 뒤를 이어서 이 등이라는 아주 놀라운 결과를 보인 연습생입니다.
제가 잘 못,
내게 빠나리.
제가 이대로
총
왜 일어나?
하는데요.
삼만 삼천육백사십구 표의 이 성혜민 연습생
근데 이거, 이걸 다시 읽어드릴게요. 심찬 연습생. 이거는 여기 팝이라고 써있고요.
오십사 등입니다. 총 삼만 사천사백오십구 표의 박하희 연습생
이거는 뭐, 이건 아니구나. 세일러 헤어 액세서리. 이건 또 팝.
오십삼 등입니다.
슈팅스타 헤어 액세서리.
삼만 육천칠백육십 표의
이거는 저 마이 캐릭터예요.
마이핫칙스 임정민 연습생
어?
신인 아이돌. 또 신인 아이돌.
오십이 등입니다.
내가 왼쪽이 안 유연한가 봐.
총 삼만 팔천구백팔
봐봐. 이렇게 했을 때 오른쪽은 되게 잘 되거든? 근데 왼쪽이 이게 끝이야.
그리고 이거는 초점이, 아! 잠깐만요. 네, 이렇게 다 하고 왔고요.
안 봐.
아마 이거를 뒤로 보내고 쓰겠으니까. 그리고
다음은 사십삼 등입니다.
음,
총 사만 칠천육백육십구 표의 투에이블 박혜영 연습생, 박혜영 연습생.
안 보여요.
이건 신인 아이돌 이고요. 이런 이거는
사십이 등입니다. 총
신인 아이돌이고요. 저, 죄송합니다. 어, 이게 지금 어디서 하고 있냐면 저 침대에서 하고 있거든요. 침대 거기 위에 하고 있거든요.
난 이거 완전 잘 돼.
어, 침대 위에 뭔가 있거든요.
너 왜 갑자기 일자로 안 돼, 승나? 이렇게 안 돼.
신인 아이돌.
오만
이렇게 일자 안 돼? 어. 되는 있어. 무조건 돼.
여기로 스캔하면 되는 건데
근데 이렇게 하는 건 잘 돼. 아, 나도 그렇게 해서 되는 건 잘 돼.
여기 옷을 입을 수 있어요. 그럼
근데 다리 찢기가 안 되는 거야.
음, 미래 옷은 없어요. 미도.
이렇게 앞뒤로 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리 찢기가 안 돼.
아니, 있긴 있는데 한 개. 근데 안 좋은 점은 안, 스킨이 되긴 되는데 그래서 안 입혀져요.
앞뒤로는 돼.
안 된다고 나와요. 이거는 세일러 샤인 맞나? 샤인 프릴 미니 스커트 릴라라 옷이고요. 이거는 러블리
어?
팝.
나 아까 이거 아예 이렇게는 안 됐잖아. 나 지금 여기
잠깐만요. 아까 그 애플소녀님이 만, 말한 것은 닉네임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그지? 그지? 아니 대박이 대박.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하자.
음, 잠깐만요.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이제 가야 돼. 아빠는? 아빠 오는 거야.
하이 비스커트, 하이비 스커트, 서머 원피스.
아빠가 이십 분만 더 있다 오라 해가지고.
원피스 같지 않아요.
전화해 잠깐만.
포춘 파티 샤이니 네온 슈즈. 그다음에 팝콘 팡팡 탑. 이건 아까 세트. 핑크 리본 원피스. 이게 초점이 아까 잘 안 맞았죠. 네, 좋아요. 처음 찍는 거라서 프리티켓은. 이거는 포출, 포출, 파니, 샤이니, 네온, 원피스. 음, 얘는 고, 고딕, 뿡, 음, 리스, 딸기, 원피스. 리스 맞나요? 레이스, 딸기 원피스예요. 이거는 잘못 말했는데요. 고딕, 뿡, 레이스, 딸기 원피스예요. 이건. 이거. 이건 아까 미리 거죠. 이거를 이렇게 한다면 이건 잘 모르겠어요. 하이비 스커트 summer 투피스? 투키스 아닌가? 후키스? 그건 잘 모르겠네요. 뭐? 이건 뭐죠? Twinkle ribbon shining neon shoes. 다 레모네이드 반짝반짝 드레스. 잠깐만요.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지금까지 오렌지소녀였습니다. 안녕.